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미경쌤입니다. 오늘은 텍스트 스캐너 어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타이핑 칠 필요 없이 이미지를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어플입니다. 텍스트 스캐너 OCR. 이 어플은요, 스마트폰 강사 미경쌤 블로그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블로그 주소는요, 메모장에 써드렸습니다. 파랗게 영역 지정한 부분이 스마트폰 강사 미경쌤 블로그 주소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앱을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저는 네이버 블로그 앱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겁니다. 설치가 안 되신 여러분들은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설치하시고 아니신 분들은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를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스마트폰 강사 미경쌤 블로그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요, 홈편지 바로 옆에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카테고리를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에 어플 소개란이 있습니다. 어플 소개란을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아래로 쭉 내려오면은요, 타이핑 칠 필요 없이 이미지를 텍스트로 변환하는 어플 텍스트 스캐너를 소개합니다. 라고 보이시죠? 이 제목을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텍스트 스캐너의 어플에 대해서 지금 현재 알아보고 있습니다. 텍스트 스캐너의 장점은요, 이미지를 텍스트로 변환할 수 있다. 잡지나 브로셔에 쓰여진 이미지의 문자를 자동으로 인식할 수 있다. 제 블로그에 있는 거를 참고해서 한번 보시고요. 지금부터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홈 단추를 눌러서요, 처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누구를 입력하셔야 돼요? 오늘 공부할 누구요? 텍스트 스캐너를 입력 한번 해주시고요. 텍스트 스캐너. 그러면 텍스트 스캐너 OCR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반드시 텍스트 스캐너 OCR 이 아이콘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가 보입니다. 설치가 다 끝난 여러분들은요, 열기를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열기 한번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큰 동그라미 보이시죠? 큰 동그라미는요, 촬영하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요, 확대 축소하는 거고요. 왼쪽에 있는 거는 밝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먼저 스캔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프린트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흔들리는 피누꽃 도종환의 시인데요. 이거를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프린트물 내용물을 바로 텍스트로 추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있는요, 이 가운데 있는 큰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 큰 동그라미를 촬영 버튼이라고 하는데요. 촬영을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터치. 처리 중입니다. 라고 나오셨죠? 짜잔! 읽기 결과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우와! 보시면은 거의 95% 이상은 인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5% 이상은 인식이 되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이해가 100% 인식하면 좋은데 인식을 못했어요. 약간 그러면 수정이 생겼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요. 상단에 연필 모양이 있습니다. 이 연필 모양을요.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상단에 연필 모양 터치하시면은요. 여기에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정을 쭉 보시면은 거의 지금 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뭐 쭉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틀렸다 그러면은 내가 틀린 부분을 터치하시고 여기서 그냥 수정하시면 됩니다. 수정이요. 인식이 거의 똑같이 다 된 거죠. 여기 하나 틀린 거 있으면은 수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정을 했다. 그러면은요. 틀린 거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수정을 했다고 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이름 한번 써보겠습니다. 밑에다가요. 수정을 했다. 그러고 마지막에 누굴 하셔야 돼요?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저장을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저장이 됐고요. 왼쪽에 뒤로 단추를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뒤로 단추 터치. 이제 읽기 결과 이제 수정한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고 첫 번째 연필 모양은 수정하는 거고요. 두 번째 이거는 뭐겠어요? 공유하는 거예요. 공유. 카톡으로 공유할 수도 있고요. 메일로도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공유하는 거고요. 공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공유 부분을 터치해 주시고요. 카카오톡으로 공유 한번 해보세요. 카카오톡으로 공유. 그러면 이제 카톡으로 공유가 됐고요. 카톡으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읽기 결과에 이 뒤로 단추를 한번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이거는 광고니까 닫기 누르시면 되고요. 내가 아까 수정한 거 있었죠. 수정한 거는 어디에 있냐면요. 수정해서 저장한 곳은 어디에 있냐면은 하나, 두 번, 세 번째 시계 모양 보이시죠? 이 시계 모양을 터치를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에 저장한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거 한번 터치 한번 해볼까요? 터치를 하시면은 아까 수정했던 거 유미경 보이시죠? 수정한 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왼쪽에 뒤로 단추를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연필 모양 있으신가요? 연필 모양을 지그시 꾹 누르시면은요. 모든 기록 삭제 보이시죠? 나는 기록을 삭제하겠다 그러시면 모든 기록 삭제, 선택한 기록 삭제 보이시죠? 저는 다 지우겠다 그러면 모든 기록 삭제를 터치해 주시고요. 모든 기록을 삭제하시겠습니까? 예를 하면은 기록한 내용이 다 지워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카톡으로 공유를 했는데요. 스마트폰 강사 미경쌤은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톡 PC 버전을 저는 설치를 해놨습니다. 카톡 PC 버전 설치는 제 동영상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톡을 터치 한번 해주세요. 카카오톡을 터치, 저는 카톡을 한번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톡 보이시죠? 카톡을 터치. 여기에 제 카톡 비밀번호 넣고 로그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제가 도종환 씨를 카톡으로 저한테 공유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 거를 더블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미경 보이시죠? 유미경. 아, 짜잔. 그러면 아까 텍스트 스캐너를 어디에다 공유했냐면 스마트폰 강사 미경쌤 카톡에다가 공유했습니다. 제 자신한테 공유를 했고요. 그러면 이 공유한 내용으로요. 이 내용을 영역을 지정해서 드래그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요. 드래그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래그요. 이건 뭐예요? 제가 프린트물에 있는 내용을 지금 텍스트로 추출해서 카톡으로 보낸 겁니다. 이 카톡으로 보낸 거를요. 드래그해서 영역 지정해 주시고 복사 단축키가 어떻게 되나요? 컨트롤 C죠. 복사는 누구예요? 컨트롤 C. 여기서 컨트롤 C를 누르시고요. 컨트롤 C를 누른 다음에 한글 2010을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더블 클릭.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카톡에 도종환 씨를 복사를 했고요. 카톡에 있는 도종환 씨를 복사했고요.
여기에다가 붙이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컨트롤 V를 누르면은 짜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원래는 이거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입력하지 않고 어떻게 하셨어요? 텍스트 스캐너 어플을 이용해서 했습니다. 텍스트 스캐너 어플을 어떻게 해요? 스캔만 하면은 바로 어떻게 해요? 텍스트를 추출해서 내가 입력을 하지 않아도 타이핑을 치지 않아도 이렇게 빠르게 컴퓨터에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분을 블록 잡고 크기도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뭐 색깔도 변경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요. 색깔도 변경해 주시고 이렇게 꾸미면 됩니다. 어떠신가요? 저와 함께 텍스트 스캐너 어플을 알아보았는데 정말로 타이핑 칠 필요 없이 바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이미지를 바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텍스트로 추출을 해서 편하게 컴퓨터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텍스트 스캐너 어플을 이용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